너 어디야?
너 바로 왼쪽에 한 명 있네.
나 오른쪽에 한 명 아니야?
야, 네 양옆에 한 명씩 있어.
내 왼쪽에 있다고?
내가 보고 있어, 지금. 네 왼쪽에 있던 애는 저거 뒤에 있는 집 털러 갔어.
야, 좆됐다. 나 근데 오른쪽에 얘랑 주먹 다짐 한번 해야겠는데? 이 새끼 일로와, 일로와. 너도 뜨자고? 일로와, 이 개새끼. 아, 야, 야, 오! 야, 나 헤드 떨릴 뻔했다.
아, 이게, <laughs> 아, 이길 수 있는 거 맞아?
야, 씨발.
그냥 빠져.
오, 나 헤드 털렸어.
야, 야, 개 뛰어, 개 뛰어, 개 뛰어, 개 뛰어. 내 쪽으로 뛰어. 어, 일로 뛰어오세요, 빨리. 괜찮아, 속도 똑같아서 안 맞아.
제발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
속도 똑같아서.
미안해, 미안해. 어, 뭐야, 나 차 온다, 차 온다.
기다려. 야, 일단 도망가.
야, 좆됐다. 야, 나 이 차에 치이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와, 씨. 아, 존나 무서운데? 어, 야, 이 친구야, 차 타고 있어.
<laughs>
야, 차에 치지 마. 아! 에이, 씨발.
아, 씨발, 총이 없는데?
야, 나 어떡해?
나 1대1 맞다, 이제. 우와, 우와, 씨발, 질것 같은데.
야, 나 뚝배기 깨져.
어, 나 이겼어, 나 이겼어, 나 이겼어.
이겼어, 이겼어?
어, 씨발, 질 뻔했네.
어디 갔어?
<laughs> 나 일단 이겼어.
야, 이 새끼 여기 뒤에 앉아있다. 어, 뭐야, 어디 갔어? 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왜 총알만 있고 총이 없어, 씨발.
에, 미안해. 개새끼. 아, 나 존나 손 떨리네, 와.
<laughs> 야, 일단 뛰어.
나 존나 거의 숨바꼭질이야, 이거, 미친.
개무섭. 아니, 총알만 있고 총이 없어. 근데 못 나와.
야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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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지금 너 죽이려고 난리 피우는 거야?
어어어. 아, 갔다, 갔다. 와, 나 뒤지는 줄 알았네, 진짜.
내가 죽인 애 살리러 갔나봐.
걔 기절이야?
기절하고 바로 뗐어, 나도. 나도 개딸피 돼서. 어, 그 새끼 주먹 개잘 쓰던데?
<laughs> 그니까.
씨발, 나
지역 대표야, 지역 대표.
좀 고수 만났음. 아, 근데 걔네 총 맞기 전에 죽여야 되는데.
아니, 근데 그것보다 우리 피는 어떡하냐고.
야, 일단 나 샷건 저 위에 있는 거 먹으러 가거든?
야, 일단 부스스 하나 먹어놨는데. 아, 이거 뭐 킷 없어? 야, 여기 피 어떻게 해?
필수. 일단 진통제. 아, 걔네 죽여야 돼. 이 새끼들 총 맞기 전에 죽여야 돼.
아니, 그것보다 나는 그 새끼 한 대도 못 때렸어. <laughs> 그냥 솔직히, 그냥 일방적으로 폭행당했어.
<laughs> 한 명, 개 털렸어. 야, 잡았다.
어, 나이스. 나 키트 게이드.
내가
너 죽었다고? 어, 나이스, 나이스.
아까 때린 애.
아, 렉 뭐야? 아, 나 키트 게이드.
차 타고 있는 애 어딨어?
걔 톡 갔어, 톡 갔어.
위치 봤어?
아, 갔어. 그냥 갔어.
봤어, 그냥? 멈춘 거 아니야?
그냥 후진해서 톡 갔어.
아, 그래? 아, 근데 여기 버기 세워져 있는데? 뭐야, 이거, 씨발. 이 새끼 여기서 뭐해?
뭐야, 너한테 갈게.
이 새끼 여기서 뭐해?
잡았어?
<laughs> 뭐야, 잠수 타는데?
잡아서 타고 있어.
잡았어. 거기 뒤에 그냥 앉아있어, 저 새끼. 나 이상, 거기.
그냥 경치 구경하고 있었네.
진짜 미치겠네. 아.
근데 정반대라서 우리
어, 나이스. 아, 가방 드디어 주웠다. 아,
자기장도 같이 왔어. 어, 우리 좀 빨리 가야 되거든. 붕대 한 15개씩만 뭐 주워 놓으자.
나 그냥 가자. 이거 나 안 되겠다.
아, 그래, 그럼 가자. 나는 대충 파밍은 됐어. 가자. 먹을 만큼 먹었다.
나 그냥 바로 달린다. 나 피가 없어가지고.
어, 달려, 달려. 야, 근데 너 기름 맞냐? 난 기름이 부족하다.
나도. 너 탈래?
존니 뭔데?
탈래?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
일단, 일단 가, 일단 가, 일단 가.
아니, 이거 격차 더 벌어질 텐데. 야, 빨리 타라.
저기 갈 만큼은 될 것 같은데? 야, 존니 아프다.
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어, 뭐야?
오! 야, 야, 씨발, 아!
아!
아, 괜히 탔어.
아, 미친.
아, 씨발. 아, 실화냐, 진짜.
아, 미친. 존나. 아, 운전 똑바로 안 해.
셔러러러러러.
야, 밀배네. 자기장.
나 총알 좀, 총알 좀.
총알?
잠깐만. 음료수, 너도 음료수 좀 빨아놔.
아, 음료수 개 많네, 나.
너 키트는 몇 개 있어?
세 개.
어, 그래? 나도 너무 많은데. 하나 먹어놓을래?
아, 나 가방 레벨 3이야. 내가 그냥 그 창고 역할 해줄게. 안 가?
어, 정리 좀 한번 싹 하고, 너도 정리 한번 싹 할 필요 없는 거야. 다 버려.
나 다 있어.
와, 밀배 가야 되네.
야, 다리에서 대기 타는 거 하자.
우리가 그 정도의 그게 없음. 충이 없음.
아, 근데 우리는 회복력이 뛰어나잖아.
아, 그럴까? 한번 해볼까, 그거?
어.
근데 그거 한 번도 안 해서 모르는데.
나도 차를 끌고 와야 되지 않냐? 그 가운데 막아야 되니까.
그럴 거면 차가 두 개 있어야지. 하나로 막고 하나 탈 거 막 숨겨놓던데. 제대로 하는 애들은.
그러면 가다 보이면.
그래. 근데 좀 멀다. 오, 뭐야, 이거.
와.
오호, 예. 아, 왜 하필 도시가 막고 있어. 귀찮게.
부스터 안 쓰세요?
쓰고 있는 거야.
어? 아니, 왜 이렇게 차 소리가 안 나냐? 엔진 소리가. 아, 뭐야?
와, 뭐야.
야, 잠깐만, 나 피, 씨발.
씨발. 돌이 막아버렸어. 괜찮아, 우리는 먹을 게 많잖아. 야, 차 없냐?
없어.
이게 도로 쪽에 하나 나올 것 같아.
어, 저기, 어, 간다, 간다, 간다.
어, 빨리 싸, 싸.
야, 박아, 박아, 박아.
야, 우리 체력이 없어. 싸버리자. 일단 싸버리자. 기선제압 들어가야 돼. 야, 쟤도 쏜다.
내렸다, 내렸다. 박아, 박아, 박아.
쟤도 쏜다. 내렸어, 안 내렸어.
안 내렸어?
어, 야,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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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 싸, 싸, 싸. 좋아, 좋아, 좋아.
오케이, 오케이.
기선제압 좋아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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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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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바로 내려, 바로 내려, 바로 내려.
야! 와, 이 새끼, 뭐야.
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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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이스!
와, 나 깜짝 놀랐어.
와, 이 새끼 봐. <laughs>
와, 이거 씨발.
와. 야, 저기 뒤에 차 있어.
아, 나 깜짝 놀랐어.
야, 차 뒤집어졌네?
어?
저기 뒤에 있던 차. 야, 이 새끼 뭐 하는 새끼. <laughs> 장애인이었네.
뭐야, 씨발. 개 놀랬어. 그냥 지들이 받고 지들이 터뜨렸어.
그니까.
어, 스크스 있다. 스크스 쓸까? 어, 스크스 써야겠다. 야, 나 SMG 소음기 있는데 쓸래?
나 있어, SMG. 나 SMG 그 대용량 탄창 뭐 이런 게. 어어어!
아, 또 온다. 야, 야, 터뜨린다. 씨발, 떨어져.
와, 씨발.
아, 쏴, 쏴, 쏴. 막 쏴, 막 쏴. 얘네 내린다, 이제.
아, 나, 씨.
야, 이거 어떡해. 나 뒤질 것 같은데?
어, 나이스.
또 있는데, 이렇게.
거기 바닥에, 바닥에. 오케이.
아, 너가 죽으면 어떡해. 근데 나 혼자 어떡하라고.
아,
<laughs> 야, 나 혼자 어떡해.
아, 나 진짜 템 개 좋아. 내 거 먹어.
야, 야, 씨발, 또 온다.
또 와, 씨발.
왜?
야, 나 어떡해. 그냥 가지.
저 새끼, <laughs> 이 새끼 뭐하는 새끼냐?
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야, 씨발, 이거 하면 안 되겠다. 너무 쫄린다. 야, 뭐야, 얘 기절했는데?
쟤 중간에 내렸어.
얘? 어, 뭐야, 이렇게. 어, 뭐야, 뭐야. 야, 저기 또 있다. 이거 어떡해. 이거 하면 안 되겠다, 이거, 씨발. 아, 존나 많이 오네. 아, 또 올 것 같은데.
아, 이게 자리가 너무 좋았어, 여기가.
왜 이렇게 많이 와, 씨. 바라진 않았는데.
개 못하는 새끼인데?
야, 또 온다, 씨발.
와, 오토바이야, 오토바이. 뭐, 각종 차가 다 오네, 미친.
야, 씨발. 아, 이거 어떡해. 아니, 나 양각 잡혔어. 아, 우리 뒤에서도 나 쏘는데? 개새끼가. 어, 좆됐다.
아,
아, 좆됐다. 씨발. 이게 뭐야. 아, 이거 다시 해야겠다, 씨발.
야, 왼쪽에, 왼쪽에. 아,
아, 진짜. 아, 너무 많이 오잖아.
아, 미쳤다, 야.
아니, 어떻게 싸워, 씨발, 무슨.
야, 근데 우리가 안 막았잖아? 이 새끼들 개 싸웠어.
아, 존나 웃기네, 이거. 야, 이거는. 야, 근데 제대로 잘하는 사람들은 엄청 파밍이겠다.
그니까, 이거 존나 오졌겠다.
아, 존나 웃기네.